미중 간의 갈등, 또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요사태, 코로나십구의 재확산 가능성과 실물 경기의 위축, 뭐 아직 국내외 변수가 여전한데 글로벌 증시만큼은 연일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잠시 전에 보셨다시피 김혜영 기자가 전해드렸다시피 삼성전자가 뭐 장중에 칠 퍼센트대의 상승을 보이는 등 코스피가 단숨에 이천백 선을 탈환하는 모습도 보여졌는데요. 다수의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 현 시장 상황에 대한 진단 그리고 향후 전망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원프로젝트 홍성학 대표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잘 계셨죠?
예, 오랜만에 뵙네요.
예, 예. 일단은 뭐 대표님께서 그동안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 삼성전자가 움직이게 되는 순간이 지수가 한 번 더 탈바꿈을 하는 시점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네네.
오늘 뭐 말도 안 되는 상승이다 누군가 그런데 칠 퍼센트대 장중 상승이 나왔고요.
네네.
박스권 순식간에 돌파하면서 지수도 급등 마감했는데 주도주 귀환의 신호탄으로 저희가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그, 아마 제가 삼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예.
어, 삼성전자의 그 수급 구조는, 어, 실제 개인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고, 개인들이 약 한 십조 원 정도, 우선주까지 포함해서 한 십조 원 정도 순매수했었죠. 그리고 그 개인들이 순매수하는 부분에서 국내 기관들과 외국인들이 그 매도를 하고 물건을 넘겨줬는데, 그 코로나 정국 때문에 비이상적인 어떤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물건을 들었던 상황이고요. 이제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갈 때 결국은 매도했던 부분들을 매수해 나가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외국인들은 원달러 환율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그 원달러 환율 기준으로 놓고 볼 때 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그 천이백십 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의 역할을 하는데, 오늘, 어제 오늘 이제 원달러 환율의 움직임이 이번 주 들어서 천, 천이백사십 원대 근접하던 원달러 환율이 오늘 천이백십 원대까지 이제 도달했고요. 천이백십 원대 도달하게 되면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매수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고, 특히 올해 들어서 어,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약 이십삼조 정도 순매도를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일정 수준 어, 재매수를 해가게 되는데, 재매수를 해가게 되는 가장 그 해가게 되는 대상 중에 첫 번째는 삼성전자죠. 삼성전자를 그동안 매도했던 이유는 삼성전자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높아져서 매도한 것이 아니라 자기들 자금난에, 자금 사정에 의해서 매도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결국 재매수해가게 되는데, 문제는 개인들이 어, 연초부터 그 삼성전자에 대한 순매수 규모가 약 십조 원 정도, 우선주 포함해서 한 십조 원 정도 되는데 평균 단가가 오만 오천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삼만 원대, 오만 원 이하에서는 개인들은 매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오만 원에 근접하게 되면 매도를 하게 되는데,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가격 라인은 오만 삼천 원이고요. 그 오만 삼천 원을 돌파하는 시점이 바로 외국인들이나 국내 기관들이 매수세에 유입되는 시기고, 그게 모티브가 되는 게 환율인데, 그게 오늘 맞아 떨어진 거죠. 그동안 뭐 제가 한 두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오늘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십 원대 내려오면서 외국인과 국내 기관들, 특히 국내 기관들은 코로나 전국 이후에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매가 좀 득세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오늘 뭐 basis도 이번 주 들어서 굉장히 호전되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도 유입되고 외국인들도 유입되면서 개인들은 아주 기쁜 마음에, 그러니까 개인들이 어 현재 뭐 이익을 보고 삼성전자를 파는 건 아니지만 최근 한 삼 개월 동안 굉장히 지루한 어떤 그런, 그 실제 다른 종목들은 뭐 두 배씩, 두 배 이상씩 올라가는 종목들이 넘쳐나는 어떤 그런 시장 하에서 삼성전자를 가지고 손해를 보고 있다는 어떤 그런 자괴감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들었던 시기죠. 그런 상태에서 삼성전자가 올라오면서 어 내가 팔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기쁨, 그러니까 어 이익을 봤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삼성전자로부터 탈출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오늘 이제 그 대량 거래를 수반시켜주고 결국 개인들의 물건을 외국인들, 외국인이나 기, 국내 기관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상황들이 오늘 환율과 맞아떨어지면서 나타난 현상이고요. 이런 현상들은 아마 당분간 계속해서 진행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주가는 오만 삼천 원을 기점으로 이제 전혀 다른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게 되는데, 이제 오만 삼천 원을 넘어선 상태이고 다시 한번 안착하는 과정에서 뭐 터치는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오만 칠천 원, 육만 이천팔백 원 정도까지 넘어가게 되면 어, 시장 자체를 삼성전자가 완전히 끌고 가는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오늘 뭐 시장 어제 이번 주 들어서 나타났지만 산업재들, 경기 민감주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산업주들, 경기, 경기와 동행하는 종, 종목들인데 이들 종목들의 움직임 보통 이제 올 삼 분기 정도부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에서 반응을 굉장히 빠르게 해주고 있는 어떤 부분들은 시장에 넘쳐나고 있는 자금들이 결국은 어, 소위 말해서 돈이 될 만한 곳에 몰려가는 현상들이 한꺼번에 표출됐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지금 시장을 이제 끌고 가는 장세가 펼쳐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조금 전에 이제 민감주 살짝 언급을 해 주셨잖아요. 민감주라고 하면 운송장비, 뭐 완성차, 화학, 조선, 철강, 여기에 이제 은행 섹터까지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다수의 종목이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대세 상승장으로 저희가 봐도 되는 겁니까?
이건 대세 상승이 시작됐다라고 이미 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아마 지지난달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하죠.
그랬었죠. 예.
사실은 방송에 나가서 그 자금이 시장의 어떤 대세 상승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게 되는 강세장 대세 상승은 상승이 상당 부분 진행된 이후에 알게 되거든요. 근데 그 큰 상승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첫 번째 시발점은 항상 자금입니다. 자금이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는 어떤 상태. 그리고 현재 어 국내 개인들이 이십 조 정도 이상 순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고객 예탁금 사십 조 이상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는 특히 오늘부터 삼성전자에 대해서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국내 기관이나 외국인들한테 넘겨주게 되면 그게 결국 예수금으로 전환되죠. 전환되는 어떤 부분들까지 감안한다면 실제 현재 주식시장의 고객 예탁금 규모는 약 오십 조에서 육십 조 정도 수준 된다. 그리고 지금부터 지수 관련 대중주들, 소위 말하는 산업재 종목들, 경기 민감주들의 움직임들이 한 단계 레벨업되는 과정이 펼쳐지게 되면 코스피 지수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요. 시장 밖에 있는 사람들이 특히나 지금 뭐 부동산도 그 억제 정책을 펼치고 있고 사회적으로 돈이 갈 곳이 없는 어떤 이런 상, 상황 속에서 주식시장의 움직임, 지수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되면 결국은 주식시장으로 또다시 자금, 외부에서 자금들이 유입되는 어떤 상황, 상황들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연초 코로나로 인해서 발생했던 일 차 자금, 자금의 이동이 발생했다면 올 하반기부터는 실제 시장 밖에 있는 뭉칫돈, 소위 말하는 큰 돈들이 주식시장으로 들어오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연결되면서 결국 주가가 올라가고 주가가 올라가면서 어, 주식 투자자들의 가처분 소득도 발생하고 소비가 증가하게 되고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발생했던 경기 절벽 현상들을 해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으로 발전하게 되겠죠. 그게 결국은 상승장의 시작의 원초적인 어떤 역할들을 해주는 어떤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주가 움직임이 뭐 좋고 나쁘고 따질 필요도 없고요. 특히 뭐 지수 관련주들이 움직이니까 오늘은 뭐 선제적으로 먼저 움직였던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타격을 받지만 이들 종목들 역시 어 시장에서 양대 축으로서 계속해서 끌고 가고 밀어주는 어떤 그런 형태로 시장을 발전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대세 상승장이 일어나게 되고 선순환이 발생하면서 가처분 소득도 높아지고 긍정적 효과를 지금 기대하고 계신 건데, 사실 이제 투자 전략 여쭤보는 과정에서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은 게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 하시잖아요. 천삼백 대까지 봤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지금 미중 갈등 나오고 있고 미국 시위 있고 코로나 재확산 얘기 인도에서 또 나오고 있고 국제유가 이슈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무시되는 것 같은데 그냥 무시하고 저희가 봐도 되는 건지 전략을 좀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시장은 항상 호재와 악재가 공존하는 곳이 주식시장이고요.
예.
금융시장인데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어느 쪽에 시선을 두느냐에 따라서 호재가 반응하느냐 악재가 반응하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현재 시장이 빠져야 될 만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죠. 뭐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분쟁부터 시작해서 흑백 갈등, 뭐 여러 가지 어떤 요인들이 발생해서 시장 참여자들을 심리적인 어떤 부분들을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주식을 팔게 만드는 어떤 상황인데 팔게 만들고 불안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져야 되는 상황에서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일반 대중적, 대중들의 어떤 시, 시각이나 시선은 불안한 쪽, 하방 쪽에 대한 어떤 무게감을 두고 있으나 실제 시장은 상방으로 가고 있다. 음, 지금 현재 시장에서 미치는 어떤 악재적인 악재 요인들, 악재 요인들이 실제 악재로서 역할을 못 해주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결국은 뭐냐면 주가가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기본적인 모티브를 가지고 있다, 시장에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대다수 그렇게 해석들을 못하고 계시죠. 지금 시장은 겁을 낼 단계가 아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리고 올 삼 분기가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말 물밀듯이 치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투자 전략들까지 오늘 잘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의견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더원프로젝트 홍성학 대표와 함께했습니다.